안 읽은 책으로 토론하기의 사회를 맡은 김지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문학적 지식과 넓은 교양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김찬혁 씨 오셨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오늘 안 읽은 책으로 토론하기의 책을 소개해드려 볼게요. 오늘 안 읽은 책으로 토론하기의 책은 너무 유명하죠. F. 스콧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유명한 거잖아요.
왜? 네, 그쵸.
네.
워낙 유명해서. 그리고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영어를 배울 때 영문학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아,
자, 먼저 위대한 개츠비의 줄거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위대한 개츠비는 제 별명이었어요.
네.
혁츠비.
네.
그 빅뱅 승리 씨도 이거 알죠? 모티브로 승츠비로 하시잖아요. 이거 진짜 유명한 거예요. 이거 모를 수가 없지 진짜.
한번 줄거리, 위대한 개츠비의 줄거리에 대해서.
이 개츠비란 사람이 되게 유명한 이제 부자인데 이제 위대한 사람인데 그 많은 돈 가지고 이제 선행하면서 이제 불우이웃을 많이 도와요. 그래서 위대한 개츠비라고 해서 외국의 위인 그런 느낌? 위대하신 분, 돈 많은 부자. 제가 부자인 건 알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을 되게 돕고 좋은 사람. 그 뭐지? 노벨상도 받을 뻔했어요. 좋은 일만 해가지고.
일단 피츠제럴드가 지어낸 허구의 인물이잖아요, 개츠비는.
그쵸, 상상 속의 인물이죠.
근데 위대한 개츠비는 시청자분들도 너무 많이 아실 것 같은 게 워낙 전 세계적으로 해마다 30만 부 이상이 팔린다고 하니까 미국 내에서만, 외국을 포함하면 어마어마하게 팔리는 책인데 영화로도 나왔잖아요.
아, 그쵸. 오, 그쵸. 그쵸. 아, 그쵸.
이제 개츠비 역할에
승리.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아, 맞아, 맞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 영화 제목은 다른 건데.
위대한 개츠비.
<laughs> 예, 맞아요. 봤어요.
죄송한데 오늘 좀 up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아, 아는 거 나와가지고 턱시도 입고 그거잖아요. 디카프리오 정장 입고 멋지게 나온 거.
네네네. 네.
사람들 많이 돕고 봤어요.
안 도와요.
그러니까 안 돕는 게 돕는 거예요.
아, 오랜만에 아는 책 나오니까 신나네. <laughs> 아, 맞아. 영어로도 유명하고.
개츠비가 이제 사랑했던 여인 데이지를
아, 맞아.
톰에게 뺏기잖아요.
그쵸.
이미 돌아왔을 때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돌아왔을 때는 뺏겼던 상태고 그것 때문에 개츠비가 더 이를 악물고 부자가 되는.
그쵸. 친구한테 여자친구를 뺏긴다는 거는 이거는 상상도 하기 되게 힘든, 너무 슬프죠. 친구도 잃고
이제 친구가 원래 아니고 그 모르는 사이에서 뺏긴 거잖아요.
그러다가 지인이 되잖아요.
네네.
<laughs> 원래, 원래 사람은 다 하나예요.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모르다가도 알게 되는 거기 때문에 원래 다 아는 지인이라고 저는 그냥 그렇게 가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도 처음에는 모르다가 지금 아는 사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 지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전 바탕을 지인이라고 까는데, 그 애인도 뺏기고 그 친구도 잃는 그 슬픔은 이를 악물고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왜 작가는 개츠비에게 위대한이라는 수식어를 붙였을까요?
잘 먹어요, 개츠비가. 그 돈 벌면서 여러 각지 돌아다니면서 밥을 많이 먹는데 <laughs> 위가 큰데 위대한 그런 뜻을 품고 있다고 저한테 메일로 보내줬었거든요.
위가 커서
그 뜻을. 그래서 잘 알고 있죠.
누가요?
그 작가가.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돌아가기 전에
컴퓨터가 없던 시절에.
전보로 <laughs> 저한테 비둘기에 묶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이 피츠제럴드라는 작가가 이제 젊어서 일찍 죽잖아요.
네.
장편은 많이 남기진 못했거든요. 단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피츠제럴드 작품 중에 추천해 주시고 싶은 책이 있다면?
그 피츠제럴드의 유명하진 않은데 그 스톤피치의 꿈이라는 책 쓰셨거든요. 아시죠? 스톤피치.
스톰이요? 스톤이요?
네, 스톤피치.
스톤 피치?
네.
무슨 뜻이에요, 그게?
그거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 애들 아토피에 좋은 거, 그거 뭐죠?
피톤치드요?
<laughs> 아, <laughs> 피톤치드구나. <laughs> 아, 피톤치드의
뭐요?
피톤치드의 추억.
추억이요?
<laughs> 피톤치드의 추억. 아, 제가 책을 너무 많이 읽다 보니까.
예, 예.
아, 피톤치드의 추억.
피톤치드의 추억이요?
네네네. 그것도 이제 아픈 사람들, 이제 집안에 이제 아픈 그런 가정들을 이제 희극화 시킨 거예요. 그런 추억들. 그러니까 집안 일을 아토피 그런 거를 피톤치드가 해결이잖아요.
네.
그래서 집안에 있는 그런 슬픈 가정사를 이제 희극화된 추억. 그거를 거의 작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썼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알려지진 않았죠.
원래는 스톤 피치의 꿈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가제.
가제.
그리고 출판될 때는 피톤치드의 추억.
피톤치드의 추억.
원래 가제가 있고 이제
그죠, 그죠. 출판하면서 편집자들이 제목을 바꾸는 걸 요청할 수도 있고.
그쵸, 그쵸.
오늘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문학적 지식과 교양을 저희에게 나눠주신 김찬혁 씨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